인생이 흘러가면서 늙어가는 과정에서 후회는 불가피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후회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 깊게 생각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면 보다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후회와 마주하며 늙어가는 여정에서 행복과 만족을 놓치지 않기 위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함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를 찾아보도록 합시다. 가장 최고의 복수는 복수할 상대에게 10배로 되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검은 머리 짐승은 고쳐 쓰는 것도 아니다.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알 수 있는 가장 큰 복수는 내가 제일 잘 살고 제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다. 상처 입었던 과거의 시간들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한 걸음 올라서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든다. 인생을 보란 듯이 잘 살아가는 게 최고의 복수라면 어떻게 해야 인생을 잘 살 수 있을까? 과거에 미숙했던 탓에 상처받을 일이 참 많았던 사람이라면 복수를 위한 삶의 지혜를 탈무드에서 찾아보는 게 좋다. 나를 상처 입힌 사람보다 더 잘 살고 싶다면 첫 번째로 내 입을 잘 관리하는 것이 우선이다. 말을 항상 조심히 하며 살아야 한다. 사람은 입은 하나인데 뒤는 두 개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 바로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두 배 더 중요하다는 뜻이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말은 많이 하는데 도무지 경청할 줄을 모른다. 반면 현명한 사람들은 침묵을 지킨다. 성급하게 말만 맞는 사람들은 말 실수를 많이 한다. 침묵도 하나의 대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침묵은 똑똑한 사람을 더 똑똑하게 만든다. 싸움을 잠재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침묵이다. 진짜 복수를 하고 싶다면 침묵을 지킬 줄 알아야 한다. 남을 욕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탈무드는 입을 조심하지 않는 사람을 새에 비유한다. 둥지에서 도망친 새는 잡을 수 있지만 입 밖으로 한번 내던진 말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다. 남을 험담하는 건 최악 중 최악이다. 내가 남을 욕하면 나를 상처 입힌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 꼭 자신이 직접 눈으로 보지도 않은 일로 헛소리를 한다. 말이란 그런 것이다. 듣는 것과 보는 것은 내 의지대로 할 수 없을 때도 많지만 말만큼은 내가 의지대로 할 수 있다. 때로는 진실이라도 말하면 안 되는 것이 있다. 진실을 말할지 말지 고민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하는 말을 내가 건너는 다리라고 생각하면 된다. 튼튼한 다리가 아니면 건널 수 없는 것처럼 되돌릴 수 없는 말은 밖으로 꺼내지도 마라. 세상은 인과응보라는 것을 믿어라. 거짓말쟁이와 남욕을 즐기는 사람은 언젠가 벌을 받게 된다. 그 벌이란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주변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는 것이다. 당신이 거짓말쟁이가 되기 싫다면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해라. 나에게 친구가 있듯이 내 친구에게도 친구가 있다.
내가 친구에게 내뱉은 말은 깃털처럼 가볍기 때문에 또 다른 친구에게도 금방 퍼지게 된다. 말을 함부로 하면 내가 그 말의 노예가 된다. 낮에는 주위를 둘러본 후 말하고 밤에는 소리를 낮춰 말해라. 물고기가 입을 벌려 낚싯 바늘에 걸리고 마는 것처럼 인간도 말 한마디 때문에 힘들어지는 건 한순간이다. 말이라는 것을 잘 다스릴 수 있을 때 인생을 더 잘 살 수 있게 된다. 인생을 더 살면 살수록 나는 나에게 상처 입힌 사람들에게 최고의 복수를 하는 것과도 다름없다. 울고 싶다면 신 앞에서만 울어라. 사람 앞에서는 웃어라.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내가 그를 우습게 본다면 나를 상처 입힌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은 100번이라도 도와주어라. 오히려 내가 경계해야 할 사람은 인성이 안 좋은 사람이다. 성격이 안 좋은 사람들은 고마워도 고맙다고 말할 줄 모르고 미안해도 미안하다고 말할 줄 모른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면 마음으로만 고맙게 생각하지 말고 입 밖으로 고맙다고 이야기해라. 계산할 때는 다른 사람의 밥값도 대신 내주어라. 미루거나 조건을 달지 말고 관대하게 많이 내라. 슬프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예민해진다. 어려운 상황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늘 관심을 가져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이면 크게 무엇이든 재지 말고 도와주어라. 절친한 친구가 당신을 배신할 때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땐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절친의 멱살을 잡을까 생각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싸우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것이 더 고상한 행동이다. 싸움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원한을 풀기 위해 끝까지 싸워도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속 좁은 상대를 마음 넓은 내가 용서하고 넘어가라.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상대방을 알고 싶은가? 탈무드는 딱 세 가지를 확인하면 상대방에 대해 파악할 수 있다고 했다. 첫 번째는 지갑, 두 번째는 쾌락, 세 번째는 불평이다. 불평불만하는 사람을 멀리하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특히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절대로 저버리지 말아라. 그런 사람은 평생에 한 번 만날까 말까인 사람이다. 세상에는 바보들이 참 많다. 하지만 그런 바보들이 있기에 내가 현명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눈 감고 넘어가 줘라. 부자의 쾌락은 가난한 자들의 눈물로 얻어진다. 돈이 많다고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돈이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것이 좋아지지는 않는다. 부자를 동경하는 사람들은 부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동경하는 것이다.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걱정거리도 그만큼 늘어난다. 여기저기서 돈 빌려달라고 난리를 치기 때문이다.
돈은 수치도 아니지만 명예로운 것도 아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두 손을 꼭 쥐고 태어난다. 그러나 죽을 때는 두 손을 펴고 죽는다. 이 말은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태어날 때는 세상 모든 것을 움켜 쥐고 싶어 하지만 죽을 때는 누구나 빈손으로 한다는 말이다. 하지만 돈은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다. 탈무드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겨울에 따뜻한 난방을 위해 사용해야 할 돈을 여름에 탕진하지 말아라. 또 고기국을 먹고 빚쟁이한테 도망다니는 삶을 사는 것보다는 귀국을 먹고 떳떳하게 걸어 다니는 게 좋다. 내일 할 일은 오늘 하고 오늘 먹을 것은 내일 먹어라. 몸은 마음에 의존하고 마음은 돈에 의존한다. 돈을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돈이 나를 사랑하게끔 만들어야 한다. 돈으로 비참해지는 사람들이 참 많다. 오죽하면 이런 말도 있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부류의 동물하고 어울린다. 늑대는 양과 어울리지 않는다. 하이에나와 어울리지 않는다. 부자와 가난뱅이 마찬가지다. 사람은 이렇게 세 가지 때문에 상처받으며 살아간다. 고통, 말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도 텅 빈 지갑이 사람을 참 힘들게 만든다. 인간으로서의 내용을 잃게 만든다. 돈은 쫓아가면 달아나지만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나한테 다가온다. 돈을 빌려줄 때는 그 돈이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빌려줘라. 돈이 내 손을 떠나가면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빌려줘라. 반대로 내가 남의 돈을 빌려야 할 때는 당장 눈앞에 돈이 생겼다고 좋아하지 마라. 돈 갚을 날이 가까워지면 울게 된다. 친구는 속담과 같다. 어딜 가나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있게 마련이다. 나를 물어뜯고 끌어내리려는 친구는 멀리하고 내 가치를 알아봐주는 보석 같은 친구를 가까이 해라. 나쁜 친구는 내게서 돈만 뜯어내려 한다. 그러나 완벽한 친구를 찾으려고 하지는 마라. 세상 그 어떤 사람도 완벽하지 않다. 나랑 100% 맞는 친구만 찾아다닌다면 한 명의 친구도 만날 수 된다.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면 좋은 친구를 얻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가장 믿을 만한 친구는 바로 거울 속에 있다는 점을 잊지 마라. 당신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당신이다. 탈무드에서는 친구를 석탄에 비유한다. 석탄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 몸이 따뜻해지지만 너무 가까이 있으면 다칠 수 있다. 친구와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너무 친해지면 서로 선을 넘게 된다. 간혹 뱉은 한마디가 나에게 더 큰 상처를 줄 때도 있다. 그러나 결점이 없는 친구를 찾으려 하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게 된다. 친구의 단점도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당신을 상처 입힌 사람들처럼 행동하지 말아라. 우울함을 받아들여라. 행복은 잃어봐야 중요한 줄 안다. 지금의 행복을 느끼고 즐겨라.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뀌는 건 순식간이지만 반대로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견자의 삶이란 꿈이고 어리석은 사람에게 삶이란 비극이다. 부자에게 삶이란 희극이고 가난한 자에게 삶이란 비극이다. 하지만 돈으로 시간을 살 수는 없다. 시간을 지배하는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니 항상 배우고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라. 사람은 파리 목숨과도 같아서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늘 명심해야 한다. 당장 이 순간을 살아라. 우울한 날에는 억지로 우울함을 이겨내려 하지 말고 그냥 내 모습을 받아들이고 인정해라. 나는 외롭고 우울하구나, 그렇구나라고 말하며 나를 안아줘라. 인생에는 선과 악이 있다. 악한 것은 처음에는 달콤하지만 나중에는 쓰고 선한 것은 처음에는 쓰지만 나중에는 달라진다. 악은 선보다 빨리 퍼지니 항상 악을 경계하라. 행운이 찾아오는 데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지만 행운을 유지하려면 지혜가 필요한 법이다. 당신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하루라도 빨리 복수하고 싶다면 인생의 지혜를 먼저 갈고 닦아라. 분노는 복수의 가장 큰 장애물이다. 분노보다 복수를 더 간절하게 바라는 감정은 없다. 그렇기에 분노만큼 복수에 적합하지 않은 것도 없다. 분노는 모든 탐욕과 마찬가지로 성급하고 무모의 목표를 향해 돌진하다가 자기 스스로에게 장애물이 되고 만다. 분노의 감정으로 복수하려 해서는 안 된다. 벌을 내리는 사람에게 분노만 부적절한 것은 없다. 벌을 정하는 판단이 객관적이고 타당할수록 징벌은 표정에 더 효과적이다. 소크라테스는 자기 노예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화가 나지만 않았어도 너를 때릴 텐데. 소크라테스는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처벌을 미루었다. 화가 난 바로 그 순간 자기 자신을 질책했다. 자신의 분노에 자신을 맡길 엄두를 내지 못했다. 이렇듯 분노를 다 쓰여야 복수할 수 있다. 보복의 화살을 혀 끝에 두고 기다려라. 우리가 고대하던 순간은 잠시 숨을 죽이고 기다리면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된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괴롭히던 사람에 대한 복수의 시간도 때가 되면 저절로 오기 마련이다. 마음이 가라앉고 목표에 확신이 생기면 화살이 당신을 괴롭히는 사람의 양심에 가서 꽂히도록 하라. 다른 사람 때문에 생긴 고통을 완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절한 시간에 자기 방식대로 복수하는 것이다. 당신의 상처를 묻기 위해서 그가 준비되지 않았을 때를 잡아야 한다. 때를 기다려라. 당신이 원하는 그 순간은 당신이 원하는 순간에 오지 않는다. 가장 좋은 타이밍을 항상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그때가 올 때를 위해 항상 준비하고 대비해야 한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작은 불도 큰 것을 태울 수 있다. 아무리 상대가 크고 힘이 강하더라도 반드시 무서운 존재라고는 할 수 없다. 매우 힘이 약하더라도 어떤 조건만 갖추어져 있다면 강한 자를 이길 수가 있는 것이다. 아무 방법도 떠오르지 않을 때 단 한 가지 방법은 용기를 갖는 것이다. 돈이 없는 것은 인생의 절반을 잃은 것이고 용기가 없는 것은 인생의 전부를 잃은 것이다. 지나치게 후회하지 마라. 그것이 옳은 일에 나설 용기를 해치고 만다. 파리와 같은 인간은 남의 상처에 모여들고 싶어한다. 누군가에게 속았다면 그의 속임수를 원망할 수도 있고 자신이 순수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에게 속았다면 그의 천부적인 사기꾼 기질을 욕할 것도 없다. 당신 역시 그의 유혹을 즐긴 것이나 마찬가지다. 원인을 제공했다면 반드시 책임을 져라. 깨달았으면 즉각 실천에 옮겨라. 몸을 담는 것은 비누이고 마음을 닦아내는 것은 눈물이다. 갈대 하나는 부러지기 쉬워도 갈대 100개가 한 묶음을 이룰 땐 쉽게 꺾이지 않는다. 열매가 탐스럽게 열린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승자는 문제 속으로 뛰어들고 패자는 그 변두리만 맴돈다. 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써 행동을 변명한다. 승자는 7번 쓰러져도 8번 일어서지만 패자는 쓰러진 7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승자의 하루는 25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2시간밖에 안 된다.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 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 이다. 승자는 자기보다 우월한 자를 보면 존경하고 배울 점을 찾고 패자는 질투하고 그 사람의 갑옷에 구멍난 곳이 없는지 찾으려고 한다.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비관의 길은 적지만 관의 길은 넓다. 희망은 미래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강력한 무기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인생은 미래의 꼬리를 잡고 있는 것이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진짜 행복이 존재하는 것은 내가 있는 것이다. 사람은 흙에서 태어났다. 모든 것에 집착하지 마라. 언젠가 인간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모든 것을 신의 관점에서 생각하라. 나 자신과 한번 떨어져서 인간 세계를 초월한 제3자의 눈으로 생각하면 그 어떤 것이든 긍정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친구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말이 당신의 입안에서 돌고 있을 때 그 말은 당신의 노예이나 일단 밖으로 튀어나왔을 때는 그 말이 당신의 주인이 된다. 새장에서 도망친 새는 붙잡을 수 있으나 입에서 나간 말은 붙잡을 수 없다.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지껄이고 있다는 사실만 안다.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하라. 슬기로운 자와 친구를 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친구한다면 반드시 해를 입는다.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물고기가 입으로 낚시 바늘을 물어 잡히듯 인간 또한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 당신의 아들에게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말을 열심히 가르쳐라. 고약한 혀는 고약한 손보다 아프다. 입을 닫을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것과 같다. 자신이 하는 말을 자신이 건너는 다리라고 생각하라. 튼튼한 다리가 아니면 당신은 건너지 않을 것이다. 침묵은 어진 사람을 더욱 어질게 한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는 침묵의 소중함을 알지 못한다. 싸움을 잠재우는 가장 좋은 약은 침묵이다. 적에게 숨겨야 할 것은 친구에게도 숨겨라. 나쁜 친구는 당신의 수입에 대해 신경 써도 당신의 지출은 생각하지 않는다. 친구인 척하는 사람은 마치 철새와 같아서 날씨가 추워지면 곧 당신 곁을 떠난다. 완벽한 친구를 찾는 자에게는 단 한 명의 친구도 없다. 아내를 고를 때는 한 단계 수준을 낮추고 친구를 고를 때는 한 단계 수준을 높여라. 편견을 버리면 친구를 얻는다. 당신이 가장 믿을 만한 친구는 거울 속에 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너무 가까이 하면 몸을 대고 만다. 애매한 친구보다는 차라리 분명한 적이 낫다. 낯선 사람의 백마디 모략보다도 말 한마디가 더 큰 상처를 남긴다. 그 사람의 입장에 서기 전까지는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 인간은 남의 하찮은 피부병은 금방 알아차리지만 자신의 죽을 병은 끝내 깨닫지 못한다. 훌륭한 말에도 채찍이 필요하다. 견인에도 충고는 필요하다.